제가 이 주 뒤에 출산을 하게 되었는데요. 출산 가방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필수템들만 쏙쏙 담았으니 출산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맘스 안심 팬티와 입는 오버나이트 그리고 중형 생리대입니다. 자분이나 제왕 상관없이 출산 후에는 오로가 나오는데요. 오로는 자궁 내막이 탈락돼서 밖으로 배출되는 것을 오로라고 해요. 이 오로 양은 사람마다 다르고요. 그리고 맘스 안심 팬티랑 입는 오버나이트 두 개가 역할이 비슷한데 어떤 것이 자기한테 더 맞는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일단 각각 한 팩씩 준비를 했고 더 필요한 게 있다면 추가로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마이비데인데요. 마이비데는 변기에 버려도 되는 화장실 물티슈로 매우 유명한 제품인데요. 저는 제왕이라 출산 이후에 몸을 잘 움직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때 몸 닦는 용으로도 사용하고 또 화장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넉넉하게 네 팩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세면도구인데요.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제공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개인 물품으로 세면도구 다 준비했고 특히 양치질 하기 힘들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강청결제도 챙겨보았습니다. 핸드워시는 조리원에서 모자 동실을 하기도 하고 손 씻을 일이 많을 것 같아서 핸드워시도 챙겼습니다. 다음은 수건인데요. 수건은 조리원에서는 세탁을 해주시지만 병원에서는 따로 세탁을 해주시지 않아서 수건 네 개를 챙겼고요. 그리고 기초 화장품과 립밤 챙겼고, 이거는 오일이랑 튼살크림인데 출산 후에도 꾸준히 발라주는 게 좋다고 해서 챙겨보았습니다. 다음은 라놀크림과 비판텐인데요. 라놀크림은 유두보호크림인데 예방 차원으로 보습용으로 계속 발라줄 예정이고요. 이 비판텐은 아기 기저귀 발진크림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혹시 요구할 수도 있어서 미리 준비했고요. 또 모유 수유 시 생긴 상처에도 바를 수 있는 만능 크림이라서 하나쯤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병원 밑에 있는 약국에서 만 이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산모 비타민인데요. 제가 평소에 먹고 있는 유산균이랑 그리고 출산 후에도 삼 개월까지 먹으면 좋다고 하는 철분제와 그리고 비타민 디 이렇게 챙겨보았습니다. 꼭 필요한 마스크는 넉넉하게 챙겼습니다. 다음은 압박 스타킹이랑 손목 보호대인데요. 압박 스타킹은 출산 후에 붓기 제거를 위해서 필수라고 해가지고 저는 의료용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손목 보호대인데 마더스 베이비 거고요. 손가락 걸 수 있는 형도 있고 이렇게 일반형도 있는데 저는 손가락 거는 거는 손 자주 씻을 때 불편할 것 같아서 일단 일반형으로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조리원 선물로 제공받은 실내화이고요. 병원 실외용으로 슬리퍼도 준비해달라고 해서 그거는 제가 출산하러 가기 전에 따로 챙길 예정입니다. 요거는 무압박 양말이고요. 저는 넉넉하게 다섯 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보통 텀블러랑 이제 구부러지는 빨대, 일회용 젓가락과 숟가락이거든요. 구부러지는 빨대 같은 경우는 누워서 물 먹을 때 구부러지는 빨대 유용하다고 해서 챙겼고요. 저는 텀블러를 세척하기 좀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생수를 따로 챙길 예정이고, 손톱깎이와 가위와 네임펜인데요. 손톱깎이는 이 주가 넘는 시간 동안 밖에 있으면 손톱이 많이 자랄 테고 그래서 챙겼고요. 가위 같은 경우는 맘스 안심 팬티나 입는 오버나이트 제거할 때 유용하고 그 외에도 가위 같은 거는 있으면 편할 것 같아서 챙겼습니다. 그리고 네임펜은 모유 저장팩에 메모하는 용도로 쓰일 것 같아요. 다음은 수유 패드인데요. 출산 후에는 모유가 자동으로 돌게 되는데 속옷 안에 이 패드를 붙여서 수시로 갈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모유 수유를 안 하실 분들도 옷이 젖을 수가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유 저장팩이고요. 유축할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젖병, 젖병 솔세트, 젖병 세정제인데요. 이 세 개는 조리원에서 받은 선물이라 그대로 챙겨가고요. 젖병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무난하게 사용하는 더블하트 거를 제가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수유 브라랑 수유 나시인데요. 수유 브라가 편하다는 이야기도 많고 나시가 편했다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저는 두 개를 먼저 각각 사용해본 다음에 제가 편하다고 느끼는 거를 추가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가슴 soothing 팩이에요. 보통 양배추 팩 많이 보셨을 텐데 효과가 없다는 사람들도 많아서 뭐 따로 구매를 하진 않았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선물 받은 게 있어서 챙겨볼 예정입니다. 아기 관련 용품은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각각 요구하는 게 달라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가제 손수건 들고 오라 해서 가제 손수건 챙겼고요. 가제 손수건 대신 건티슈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는 베네쪼고리랑 속싸개랑 청기저귀, 아기 모자, 아기 양말 이렇게 챙겼는데요. 아기 모자와 아기 양말은 아기 체온 유지할 때 필요해서 챙겼고, 초점책이랑 디데이 달력이거든요. 초점책이랑 디데이 달력은 막 필수템은 아니지만 제가 모자동실을 할 때 아기한테 이렇게 펼쳐서 보여주고 싶어서 챙긴 거고요. 디데이 달력 같은 경우는 사진 찍어줄 때 오늘 며칠째인지 이렇게 표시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챙겼습니다.
끝으로 어, 제가 아직 챙기지는 않았지만 추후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아기 로션은 저희 조리원 프로그램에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거기서 프로그램 듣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때 살 예정이고요. 또 아기 비타민은 바이오 가이아를 많이 사가시던데 어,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조리원이나 병원에서 먹여주신다고 하면 아기 거 미리 준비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병원이나 조리원은 기본적으로 따뜻하게 해놓기 때문에 건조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습기를 챙겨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출산 가방을 준비해 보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거 외에 충전기나 휴대용 거치대, 드라이기 등 필요한 물품이 추가적으로 있다면 잘 체크해가지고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소개드리고요. 모두들 순산하시길 바랄게요. 예쁜 아기 만나요, 우리. 안녕!